gta four 소리예요?
에?
gta four 소리예요?
에.
아, 너무 시끄러워요. 좀 줄여주세요.
끄세요, 님이.
네.
<laughs> 뭐, 난 이 벽돌로 퍽치기를 할 테야. bj 블루소다님 어서오세요.
아, 진짜.
할머니.
내가 어떻게 꺼야 되는지.
미안해요.
어, 들어오세요.
야! 어, 어라? 잠깐만요. 어, 어, 잠깐만.
뭘, 어떻게 꺼라 한 건지.
어휴, 들킬 뻔했다, 씨.
이 뭔가요, 제가.
에이! 아니!
저,
뭐야, 이 할머니. 만렙이야? 어, 씨, 잠깐만. 어, 왜 이리 이거 왜 난동이야?
방송 찍고 있어요?
에? 에. 어.
아, 저도 찍으면 안 돼요?
에?
저도 찍으면 안 돼요?
찍어요? 할머니! Oh my god! Wow. 야, 저게 나빴네.
장난 아니다.
저게 나빴네, 저게. 아이고.